해도 뜨지 않은 이른 새벽. 어둠을 뚫고 사냥꾼들의 행렬이 동해 최북단으로 향한다.
앞으로 가요, 앞으로, 앞으로요.
한양입니다, 한양.
해도는 뭐예요? 가방이에요? 가방이야, 연승이야? 가방? 연승! 연승이야, 가방이야?
해양경찰의 지시에 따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점호를 받는 배들. 이곳은 동해 최북단, 북방한계선과 고작 1km 떨어진 저도어장 앞이다. 4월부터 연말까지 한시적으로 개방하는 저도어장. 새벽 6시가 가까워오자 마음 급한 어민들이 슬금슬금 앞으로 나간다. 드디어 사이렌이 울리고 경주하듯 달려나가는 배들. 좋은 자리를 선점하기 위해서다. 북한 수역과 맞닿은 저도어장의 첫 조업에는 늘 긴장이 감돈다. 군과 해경은 어선이 실수로 북단을 넘어가는 일이 없도록 잠시도 긴장을 늦추지 못한다. 그러나 어민들은 개의치 않는다. 부지런히 바닷속 보물을 찾는 데 집중할 뿐이다.